문어 같아요. 제발. 제발. 야, <laughs> 요만한 놈. 야, 오늘 요만한 놈 하나 잡았습니다. 요만한 놈. 자, 갑시다. 견인장치를 결합을 하고 준비를 하겠습니다. 견인장치를 하고 유격이 안 생기게끔 충분히 해줍니다. 유격이 생기면 또 덜컹거리기 때문에. 우추. 오케이, 완벽합니다. 아, 짐을 하나씩 엽시다. 네, 낚싯대는 소중하니까 아, 안전히. 대문어를 아이스박스입니다. 자, 촬영 장비 이렇게 끝. 이따 뵙겠습니다. 참고로 홍천휴게소가 기름값이 제일 싼 것 같아요. 이쪽에서 주유하시면 돼요.
저반 실격.
<laughs> 이 바다 위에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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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<laughs> 고마워요.
많이 잡으세요.
덕분에 너무 편하게 했네요.
고고고.
안녕하세요. Boatingschool의 송선장입니다. 자, 오늘도 어김없이 문어를 잡으러 이쪽에 강릉강에 나왔습니다. 어, 오늘 날씨가 많이 흐려요. 오면서도 저 안개가 많이 껴갖고 좀 천천히 왔는데 역시나 와서도 안개가 많이 껴있네요. 수온은 십일 점 일 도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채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다시 위에는 이렇게 에기 세 개, 그리고 밑에는 이제 오십 호 봉돌로 일단은 시작을 해볼게요. 그리고 밑에 이제 버림 봉돌 채비, 버림 봉돌. 그래서 요게 이제 밑걸림이 걸리게 되면 요쪽 라인 자체를 한 십 센티미터 정도 해서 음, 조금 약하게 달았거든요. 이제 원줄하고 쇼크리더보다는. 그래서 여기 이 봉돌이 끼게 되면 봉돌만 이제 끊어져서 요 채비는 회수가 됩니다. 어, 뭐 많이 뜯기신다는 분들은 요 채비 한번 꼭 써보세요. 상당히 좋습니다. 우선은 한번 내려보겠습니다. 자, 시작! 갑니다. 여기 수심은 지금 조금 나와요. 한 삼십, 한 삼 미터권? 요 정도 나옵니다. 뭐냐 이거? 밑걸림이냐 뭐냐?
늦게 올라오면 문어인데 바닥인가? <laughs> 근데 이러다가 이것도 딸려 올라올 수도 있어서 이거 포기를 못 하겠네요. 아, 밑걸림인가 봐요. 아이고. 자, 방금 밑걸림이 또 걸렸습니다. 근데 자, 채비 그대로 회수됐죠? 밑에 딱 저 봉돌만 날라갔어요. 이렇게 되면 환경오염도 아무래도 좀 적고, 응? 채비 손실도 적고요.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아유, 바닥에서 낚싯줄이 이렇게 딸려왔어요. 그래서 빨리 수거 좀 해서 이런 것들 돌아다니면 프로펠러에도 다 걸리고요. 그래서 이렇게 수거 좀 하겠습니다. 자, 요만큼 수거했습니다. 자, 왠지 오늘 느낌이 꽝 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<laughs> 잠깐 카드채비 한번 내려왔거든요. 역시나 고등어, 그냥 고등어가, 어이구, 지금 떨어졌는데 고등어 사이즈 괜찮아요. 한 이십오? <laughs> 삼십은 안 되나? 삼십 조금 안 되네. 한 이십, 한, 어, 삼십 가까이 되네요. 야, 이런 놈들 밑에 엄청 많습니다 지금. <laughs> 자, 너무 안인항 쪽 앞에 너무 안 나와서 이쪽 저기 호텔 앞쪽 암반지형 넓은 데 있죠. 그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. 지금 이쪽에 배들은 다 있네요. <laughs> 아, 오늘 손맛보기 어렵네요. 오늘 광의 기운이 살짝 오긴 하는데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오다가 보니까 저기 그 어선배 있잖아요. 어선배 중에 그 앞에 그 선수 부분에 밑에 이제 노란색으로 칠해진 배들이 있어요. 그런 배들은 이제 일명 머구리배라고 하죠. 그 잠수사들이 이제 들어가서 이제 작업을 하는 배이기 때문에 가까이 가면은 상당히 민감합니다. 그럴 수밖에 없죠. 이제 산소가 공급되다 보니까 그 앞에 노란색에 있는 그 어선들은 조심하셔야 돼요. 항상. 어우, 깜짝이야. 자, 인간 승리입니다. 인간 승리. <laughs> 야, 한 마리만 딱 잡고 지금 가려고 했는데 문어 같아요. 제발, 제발.
아싸, 문어다. <laughs> 와, 짜라도 문어예요, 짜라도. 와. <laughs> 야, 야, 너를 보려고 내가. 야, <laughs> 요만한 놈. 야, 오늘 요만한 놈 하나 잡았습니다. 요만한 놈. 그래도 작아서 그런가 되게 야들야들하네요, 느낌이. 아, 오늘 여섯 시 조금 넘어서부터 시작해서 진짜 많이 돌아다니고 많이 헤매고 했거든요. 야, 그래도 막판에 요 한 마리가 나오네요. 어차피 지금 시간이 두 시가 조금 넘어서 조금 더 해볼게요. 어차피 지금 가나 조금 있다가나 막히기는 매한가지거든요. <laughs> 어, 어우, 어우 힘들어. 어, 문어 낚시 조금 이제 다음부터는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오늘 너무 지쳤습니다. 자, 동해 오시면 어, 바람이 지금은 약간 북풍이 불거든요. 예, 북쪽에서 부는 바람이라서 이따가 갈 때는 이제 뒷파도라 영향이 별로 없을 거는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서풍이 불면은 파도가 좀 죽어요. 그리고 동풍이 불게 되면 동해에서는 정말 난리 납니다. <laughs> 꼭 체크를 하시고 나오셔야 돼요. 바람이 얼마 안 세더라도 동풍이 부는 날이면 파도가 많이 셉니다. 뭐 너울하고 같이 이제 동풍이 불어버리면 상당히 위험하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효과는 한 마리로 끝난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바람 때문에 더는 못하겠어요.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